어, 오늘 재밌는 얘기 많이 들려드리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어, 집중해서 즐겁게 들어주시고요. 저희 로봇, ai 요즘 정말 핫하지 않습니까? 어, 저는 오늘 생산 현장에서 어, 실제로 도입되고 있는 로봇 솔루션들과 그리고 그 로봇 솔루션들로 인해서 사람이 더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는 씨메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저는 열일곱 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마케터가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어, 마케팅 학과를 졸업하고 <clears throat> 지금도 마케팅의 일을 하고 있는 어, 정영훈이라고 하고요. 씨메스라는 robotics 회사의 마케팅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로봇, 그리고 삼 차원 비전, 그리고 ai, 이 세 가지가 저희 씨메스의 가장 중요한 기술들인데요. 이 세 가지의 기술들로 융합을 통해서 어떤 robotics들을 세상에 선보이고 있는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로봇은 생각보다 똑똑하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자동화는 어, 진정한 자동화가 아닌데요. 지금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동차 산업군에서 굉장히 자동화가 많이 되어 있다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로봇들이 생산 현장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똑같은 차체 프레임들, 또 똑같은 작업들이 어, 일편적으로 어, 지금 공정에서 수행이 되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 작업 대상체가 동일하게 또 동일한 위치에 그리고 고정되어서 전달되지 않고 만약에 지그를 조금이라도 벗어나서 전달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고가 나게 됩니다. 또는 뭔가 문제가 생기겠죠. 똑같은 작업을 수행하는 로봇이기 때문에 어, 로봇이 그 작업을 정확하게 수행해주지 못하게 됩니다. 로봇은요, 정확하지 않습니다. accurate하지 않다는 얘기고요. repeatable, 반복적입니다. 그래서 A와 B를 왔다 갔다 하고 이제 반복 동작을 해주고 또는 시스템상에 입력돼 있는 작업만 해줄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그 작업 틀에서 벗어나서 조금이라도 비정형성이 부여가 되거나 좀 유동적인 상황이 오면 로봇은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두 번째 질문처럼 나사를 끼워야 하는데 만약에 구멍이 불량이면 어떻게 될까요? 불량인 상태로 체결이 되겠죠. 또는 그걸로 인해서 뭔가 문제가 발생을 할 겁니다. 그리고 조금씩 다른 사이즈의 물체들이 전달이 되거나 어, 형태가 다른 물건들이 오면 작업을 똑같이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고가 나게 되고요. 형상의 변이가 심한 대상체는 어떨까요? 예를 들어 낭창낭창하거나 조금 구겨짐이 있거나 이렇게 뭔가 유동적이고 변이가 심한 작업 대상체에는 로봇이 다가가서 작업을 하려는 순간 구부러지거나 휘어지면서 작업이 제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 저희 씨메스는요, 쓰리디, 삼 차원 비전 기술을 활용해서 로봇의 눈을 달아주고요. 에이아이를 통해서 인식하고 인지하고 판단을 하게 해주고, 이러한 작용들로 robotics 기술과 융합을 해서 어플리케이션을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처럼 일하는 로봇을 만들어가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로봇은 굉장히 반복적이고 똑같은 작업만 수행을 할 수가 있는데, 로봇에 눈을 달아주고 판단을 할 수 있게 해주면 조금 위치가 변환되거나 바뀌거나 형태가 바뀌어도 작업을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저희 씨메스가 가진 기술들은 먼저 삼 차원 스캔, 어, 삼 차원 데이터를 스캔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삼 차원 클라우드 포인트들에 대한 processing을 통해 물건의 형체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또 검사해주는 그러한 기술들을 가지고 있고요. 쓰리디 데이터를 취득을 했으면 로봇이 그 물체에 다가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어, 로봇은 굉장히 어, accurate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전 데이터에 대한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그 로봇이 정확하게 그 위치에 가서 작업을 해야 하는데 그것에 대한 어, calibration 기술을 저희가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AI, 가장 중요한 판단하고 인지하고 또 결정을 내려주는 파트가 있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시스템화해서 저희가 cell base로 어, 전체적인 어플리케이션을 구성을 합니다. 뭐 하드웨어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여기 있는 이런 기술들을 같이 접목시켜서 그 공정을 수행해 줄 수 있는 진정한 자동화 셀을 만들게 되고요. 그 가운데 들어가는 software 플랫폼들까지 저희가 기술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사실 시스템에 대한 설계부터 운영, 그리고 어, 설치, 유지 보수까지 A부터 Z까지의 전 과정을 robotics 어플리케이션으로 셀로 만들어서 제공을 할 수 있는 회사는 국내에 저희가 유일합니다. 그리고 글로벌로도 저희가 굉장히 앞서 있고 글로벌 수준에 리딩하고 있는 회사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퍼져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글로벌로 leading을 하는 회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근거가 여기 있습니다. 저희는 굉장히 많은 다양한 사업군에 실제 양산 기술을 적용하고 양산 현장에서 저희 robotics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이 lab 수준, 연구소에서 성공하는 수준의 기술을 가지고 사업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희 씨메스는 약 십 년간의 업력을 통해서 실제 양산 현장에 그 로봇들이 도입이 되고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을 가지고 어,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로봇 셀들을 굉장히 많이 제공을 했고요. 어, 여러분들이 아시는 현대 기아자동차, 만도, 컨티넨탈, 엘지전자를 비롯해서 쿠팡, 롯데, 씨제이와 나이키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다양한 산업군에서 저희 씨메스의 로봇들이 양산 현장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세한 얘기들을 어, 차차 해드릴 텐데요. 먼저 자동차 산업입니다. 어, 비정형적인 물체들. 사실 어, 자동차의 차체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굉장히 무겁겠죠. 어, 강철로 돼 있고 어, 그리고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차체들을 운반해 줄 때 또는 조립하기 전에 이 차체들을 로봇으로 이동을 시켜야 되는데, 똑같은 위치에 이게 들어있다고 할지라도 꺼내는 과정 중에 로봇이 처지거나 또는 굉장히 무거운 작업을 계속 반복적으로 수행을 하다 보면 이 로봇이 기존에 있던 경로에서 어긋나는 현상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저희 씨메스의 비전을 통해서 그리고 ai를 통해서 지금 현재 이 로봇이 얼마나 처지고 있는지, 그리고 작업 대상체가 어디에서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인식해주면 매번 작업을 할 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변수들이 생기더라도 저희는 그 작업을 어, 정확하게 해줄 수가 있는 거고요. 실제로 지금 왼쪽 위편에 보시는 저 시뮬레이션을 활용한 어, 어플리케이션은 기아자동차 광명공장에서 지금 육 년째 어, 실제 양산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육 년째 안정적으로 그리고 문제가 없이 돌아가고 있다는 건 저희의 기술력을 어, 가늠해 보실 수 있는 척도일 것 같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게 브레이크 쪽에 들어가는 부품 중 하나인 캘리퍼라는 부품입니다. 어, 굉장히 무거운 어, 강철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저걸 하나씩 하나씩 적재해 주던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사람들이 계속 무거운 물체를 적재하다 보니 근골격계 질환을 앓거나 또는 굉장히 피로도를 어, 호소하던 그런 작업이었습니다. 근데 이걸 로봇으로 자동화를 해줄 수 없었던 이유는 이 캘리퍼가 적재되는 팔레트가 사실 정확하게 똑같은 사이즈로 제작이 될 수 없고 저희가 용접으로 봉 하나하나를 만들어내는, 수작업으로 만들어내는 팔레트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위치가 어긋나 있고 형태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로봇은 반복적으로 똑같은 위치에 가서 그 작업을 수행을 해야 하는데 사실 이 위치가 계속 다르다 보니 그 작업을 제대로 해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저희 씨메스의 쓰리디 비전을 통해서 이 팔레트의 형상을 먼저 인지하고 이게 어떻게 놓여져 있고 어떻게 작업을 해야 하는지를 로봇이 생각하고 판단한 다음에 그 위치에 정교하게 놓아줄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팔레트의 위치도 똑같은 자리에 사람이 와서 놓지 않고 조금씩 어긋나거나 삐뚤어져 있어도 정확하게 로봇이 인지를 하고 작업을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좌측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부품들, 자동차에는 정말 많은 부품들이 들어가잖아요. 이 부품들을 각 생산 공정, 조립 공정으로 보내주는 이러한 어플리케이션 또한 저희가 여러 해외의 기아자동차, 현대자동차 공장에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전자, 그리고 신발 제조 산업에서도 저희 씨메스의 로봇 정밀 모션 생성 솔루션들이 양산 현장을 돌고 있는데요. 신발을 잠시 생각해 보시면요. 신발 정말 사이즈가 많잖아요. 이백삼십, 이백삼십오, 이백사십 정말 많은 사이즈들이 있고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고 디자인도 다 틀립니다. 심지어 매년 트렌드에 따라서 새로운 신규 제품들이 나오게 되고요. 이러한 신발 제품을 본딩해주고 뭔가 접착을 해주고 하는 공정들은 자동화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삼 세계에서 천 명씩 되는 인원들이 공장에 앉아서 본드 냄새를 흡입해가면서 그 공정 작업을 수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저희는 비전으로 정확한 사이즈와 형상, 본드가 칠해져야 하는 위치 이런 것들을 가늠해서 쓰리디 비전으로 스캔을 하고 로봇이 판단하여 dispensing을 해줄 수 있는 이러한 로봇을, 로봇을 개발해서 저희가 실제 나이키 양산 공장에서 어, 접착 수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저 볼펜으로 긋고 있는 guidance는 아마 로봇과 guidance에 대한 기술을 아시는 분이라면 와 할 만한 기술력이실 것입니다. 저렇게 정교하게 그리고 형상의 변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 라인을 그대로 따라가면서 가이드해 줄 수 있는 기술은 굉장히 쉽지 않은 기술입니다.
물류 쪽으로 잠깐 넘어가 보면요. 물류 쪽에서도 저희가 에이아이와 로봇 비전을 활용해서 비정형적인 작업들을 많이 수행을 하게 됩니다. 지하철 타고 가시다 보면 벽에 이렇게 붙어 있는 광고들, 삼백오십만 원 플러스 알파, 사백만 원 플러스 알파 보장이라고 되어 있는 전단지들은 구인 광고들인데요. 그 구인 광고들이 그렇게 붙는 이유는 실제 작업 현장에서 사람들이 부족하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이 일을 하겠다고 갔던 사람들도 한두 달 일을 하다가 힘들어서 다 나오게 됩니다. 힘든 이유는 작업 환경이 열악하기 때문인데요. 여름에는 굉장히 덥고요. 겨울에는 굉장히 춥습니다. 그리고 무거운 물체들을 굉장히 많이 집어야 되고요. 반복적으로 일을 하면 사실 한두 개 짐을 나르는 건 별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하루 종일 수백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똑같은 작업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쉽지 않겠죠. 그래서 물류 쪽도 굉장히 자동화하기 어려운 그러한 산업군인데 저희 씨메스에서는 이 palletizing과 depalletizing, 박스나 또는 포대류를 적재해주고 또는 적재되어 있는 것을 컨베이어 벨트로 옮겨주는 그러한 역할들도 수행을 하고요. 우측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정말 작은 여러 가지 물품들도 집어서 사람처럼 어딘가로 옮겨주는 이러한 작업들을 하는 어플리케이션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ai, 정말 요즘은 모든 곳에 다 적용이 되는 것 같고요. 굉장히 확장성이 큰, 큰 것 같습니다. 정말 모든 곳에 있는 이러한 에이아이를 저희도 모든 어플리케이션에 사실 적용을 해가고 있는데요. 방금 물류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더 이어서 드리면 지금 보시는 이러한 공정 과정들을 어, 물류센터에서는 사람들이 수백 명이 서서 동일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쿠팡에서 어, 물건을 시켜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세 개의 물건을 시켰는데 세 개가 각각 다른 봉지에 담겨서 아마 배송이 되실 겁니다. 그 이유는 각 물건에 따른 어, 담당 물류센터가 다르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물류센터에서는 굉장히 수백만 가지의 물체들을 어, 가지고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하나를 바코드 스캔해가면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각자 따로 배송이 되게 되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람이 하나하나 다 작업을 해주고 있고 사실 자동화가 된 것처럼 보이죠. 기계가 있고 그리고 물건이 사람에게 전달되어 오고 자동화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 반면 실제 사람이 아니면 저걸 집어서 적재해주고 넣어주는 이러한 작업은 불가능한 부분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저희 씨메스가 해결해 나가고 있고요. 어, 실제로 쿠팡과도 계속 협업을 하고 저희의 솔루션이 도입되면서 물류 현장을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로봇이 도입되면 사람이 직장을 잃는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 물류 현장에서는 사람들이 부족하고요. 그리고 어, 이 로봇들이 물류 현장에 도입됐을 때 아, 우리 일자리 뺏긴다 라고 했던 생산직 어, 인원들이 지금은 저희 로봇이 한 시간만 서도 난리가 납니다. 무거운 것들 로봇이 대신해줘서 난 편한 거 할 수 있었는데 이제 로봇이 섰으니까 내가 이거 무거운 거 해야 된다고 굉장히 불만이 많거든요. 그런 것처럼 사실 저희가 로봇이 도입되어 가면서 물류 현장이 굉장히 좋은 환경으로 바뀌어가고 있고 사람이 일자리를 잃기보다는 그 사람들이 조금 더 쉽고 안전하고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현장으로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저희는 쓰리디 비전 그리고 에이아이를 통해서 사람과 유사하게 일을 할 수 있는 로봇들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고요. 쿠팡에서만 일 년에 다루는 물건의 종류수가 육백만 개라고 합니다. 육백만 개. 사실 이걸 하나하나 rule-based 알고리즘으로 데이터를 등록해주면서 작업할 수는 없는 부분이고요. 그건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매년 취급되는 물건들이 새로 생기기도 하고 신제품들이 출시되고 기존에 있던 제품들도 포장이 바뀌고 하면서 이 작업에 대한 환경이 계속 바뀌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을 저희 씨메스의 ai 로봇 솔루션이 도입이 되면 비정형적인 작업들도 다 인지를 하고 작업을 할 수 있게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 아마 에이아이를 공부하시고 또 ai 업계에 계신 분들은 다 공감을 하실 텐데 실제 데이터의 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샘플 데이터 또는 오픈 데이터만으로 뭔가 학습을 해서 실제 양산 현장을 돌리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요. 저희 씨메스는 현대기아차 공장부터 시작해서 쿠팡, 씨제이, 뭐 나이키와 같은 실제 양산 현장에서 돌아가고 있는 어플리케이션과 저희 솔루션들을 통해서 어, 물류 현장의 데이터들을 계속 취득해가고 있고 어, 방대한 양의 데이터들을 확보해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저희 경쟁사들과 차별이 되는 부분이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사람처럼 일하는 로봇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로봇이 지금 현재 사람처럼 일하기는 굉장히 불가능합니다. sensing도 해야 하고 인지도 해야 되고 판단도 해야 되고 사람처럼 일을 해내기는 쉽지 않은 부분인데 이러한 부분을 저희가 계속 고도화해 나가고 해결해 나가고 있고요.
저희가 sensing하는 sensing 에이아이부터 뭔가 판단을 해주고 decision making을 하는 AI 모델들, 그리고 maintenance, 이 유지 보수를 할 수 있는 강화학습하고 계속 고도화되는 모델들까지 전체 범위의 AI 영역들을 계속 어, 리서치하고 또 고도화시키면서 저희 솔루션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시뮬레이터들을 활용해서 AI 모델을 개발하고요. 그리고 어, 뭔가 적중률과 정확도 이러한 부분들을 계속 개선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가상 데이터를 생성해서 저희가 실제 환경의 데이터가 아니더라도 가상으로 학습하고 그러한 비슷한 유사 사례들을 계속 강화학습하는 이러한 AI 모델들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실제 양산 현장에서의 데이터 그리고 사례들과 학습한 부분들을 통해서 정확하게 데이터가 얻어지지 않았지만 예상하고 측정해서 실제 양산에서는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하면서 그 데이터를 완성시켜주는 이러한 모델들도 계속 고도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보통 불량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비정상적, 비정상적인 데이터들을 어, 습득하고 그리고 학습을 해야 되는데요. 저희는 anomaly detection 그리고 localization, 정상 데이터로만 학습을 해서 불량을 잡아내는 이러한 AI 모델들도 계속 고도화를 시켜나가고 있습니다. 실제 양산 현장에서는 이 불량에 대한 데이터, 고객사들에게 제공을 받기도 쉽지 않고요. 그리고 하루에 이러한 것들이 몇 차례 발생을 한다고 해도 유사 케이스들을 정말 여러 가지로 다방면으로 데이터를 얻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정상 데이터를 고도화하고 학습시켜서 정상이 아닌 것들을 검출하게 하는 이러한 방법들도 굉장히 고도화된 에이아이의 학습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저희는 저희 솔루션 모든 분야에 에이아이를 도입하고 그 에이아이가 실제 양산 현장에서 돌아가고 또 학습되고 데이터들이 축적된 거를 통해서 다시금 어, 고도화시켜주는 이러한 과정들을 전반적인 라이프 사이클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저희 씨메스 로봇의 쓰리디 비전으로 눈을 달아주고 그리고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이것을 robotics 기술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사람의 눈은 굉장히 학습된 비전이고요. 그리고 사람의 두뇌는 로봇이 따라오기 힘들 만큼 정말 고도화된 장치입니다. 사람은요, 처음 보는 형태가 있더라도 아, 이게 어떻게 생겼구나, 또는 이게 어떻게 생긴 물체고 어떠한 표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손으로 어떻게 접근해서 이걸 잡아야겠구나 라는 걸 그냥 자연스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로봇은 그걸 자연스럽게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학습시켜주거나 또는 설정해 놓지 않으면 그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로봇들의 눈을 통해서 삼 차원 비전을 통해서 이 물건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내가 작업을 해야 하는 대상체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되고 사람처럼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최근에 로봇으로 인해 일어나는 사상 사고들도 아마 조금 접해 보셨을 텐데요. 그게 로봇이 사람을 인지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문제점입니다. 근데 저희처럼 로봇에 눈을 달아주고 판단을 할 수 있게 해주면 이게 내가 작업을 해야 하는 대상체인지 사람인지 또는 불량인지 이러한 것들을 검출할 수 있게 되고 좀 더 스마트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가게 됩니다. 집에서 집안일 하는 거 굉장히 힘들지 않으세요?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이런 부분들. 어, 저희 씨메스는 향후 십 년 내로 아마 다 자동화가 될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아마 집안일을 해주는 이러한 다양한 로봇들이 계속 발전을 해나갈 겁니다. 밥을 먹고 그대로 놔두고 사람은 뭔가를 하러 갔는데 로봇이 와서 접시들을 치우고 설거지해주고 나중에는 선반에 다 넣어놓는 그러한 세상 꼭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이러한 세상이 올 때 삼성, 엘지 등 대기업들에서 내가 이런 로봇을 만들겠다라고 하면 저희 같은 스타트업들이 경쟁을 할 수 있을까요? 하드웨어적으로는 아마 어려울 겁니다. 그러나 저희가 이러한 software적인 부분, 그리고 로봇의 셀을 고도화해 나가는 부분, 에이아이적인 부분을 계속 학습시켜가고 고도화시켜 나가고 생산 현장에서의 데이터들을 축적하면서 조금 더 나은 모델로 만들어 간다면 아마 삼성, 엘지 이런 대기업들에서 로봇 솔루션을 만들 때 저희에게 또 협업을 하자고 하지 않을까요? 저희는 이 분야에서 글로벌 넘버원이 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제가 작년 칠월에 입사를 했는데요. 작년 칠월 팔십 명이던 직원들이 지금 현재는 백이십 명 규모로 이렇게 사세 확장을 하고 있고, 어, 글로벌로도 계속 진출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백억 이상의 투자를 하면서 저희 주주로 합류를 하, 하고 계신 그러한 회사입니다. 로봇 그리고 ai, 요즘 핫한 이러한 기술들로 저희는 로봇의 자동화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좀 더 가치 있게 살아가고 안전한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씨메스 기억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